우리 이제 뭐 쪼렙이긴 하지만 기가 잡는 거 어렵지도 않죠. 금방 끝나죠. 아, 예, 나코티. 나코티. 레벨 5 25. 우선 기절 수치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얘 혹시 기절 풀릴지도 모르니까 다이노 게이트는 끝나면 해체하죠. 나 지금 못하고 왔니? 네프테라. 아, 얘 또 왜 아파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씨, 기가 때리겠다. 사채통님도 안녕하세요. 왜 잠자리 나한테 꼬여가지고 오히려 한 대 맞았다? 얘 어디 갔... 아, 아파, 이씨. 아, 아파, 이씨. 나한테 화풀이 하고 있어. 얘 taming한 지 얼마 안 되는가? 왜 이리 쪼렙이야? 196. 밀댐이 왜 이래? 아군형 지금 안 계십니다. 우리 방 만남의 광장이죠. 짜유형 어서와요. 아, 하늘에 케찰 있다는 게 아까 수진형 타고 있던 케찰 말하는 거였어요? 야생 케찰이 아니라? 지금 야생도 잡나 있네? 안 보인다? 들어가나요? 아까 3430까지 줄이라고 안 했어요? 프라임은 챙겨갔는데 언제까지 줄여야 되지?
기절수치 너무 빠지는데? 우리 이뽀양 기가를 이렇게 위험하게 대응했단 말인가, 늘상. 끝. Finish. The end. 갑시다. 전쟁 준비 끝. 나무가 쓰러질 테고, 여기는 정글 노스, 우리 집은 정글 미들. 혜님 어서오세요. 오늘 서울 비 200mm 내린다고 어제 일기예보에 있었는데 비가 오는 건 맞았네요. 근데 지금 한 20mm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깨작깨작 내리고 있어요. 보슬비처럼. 나 왜 내려? 저 뭐야? 오른손에 뭘 들고 있는겨? GPS? 웬 기가 그냥 보여서 한 마리 또 했대요. 수진양도 왔고요. 밤에 많이 온대요. 내 프테라가 없어졌어. 어우, 이렇게 가까이 가면 발냄새 날 거 아니야. 아, 강아지가 발냄새가 있나요? 얼마 전에 강아지 견주 모임 나갔었는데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잘 때 강아지 발냄새 맡으면서 잔다고 하더라고요. 냄새 좋다고? 신기해서 집에 와가지고 우리 깡지 발냄새 맡아봤는데 안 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아, 저 기가 타고 가는 거예요? 이거 나 타라고? 얘는 왜 다쳤대? 기가 안장 빨간색이겠죠? 가자.
푸테라도 약간 피범벅이었던 것 같고. 기가 제가 타요? 여기까지 왔는데? 수진양 기가 제가 타라는데요. 불닭 먹는 팁 좀. 불닭? 아, 불닭볶음면? 캡사이신 두 바퀴 넣어서 먹으면 기가 막히죠. 그냥 사냥하면서 놀면 돼요, 저. 아우, 밀댐 너무 약해. 침 뱉는 거 보소? 어우, 나 독 올랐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목도리 왜 이리 많어? 꼬꼬. 불닭 말하는 게 뭐 면 말하는 거예요? 뭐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사냥이 아니라 학살인데? 밀댐 너무 약하다, 씨. 더러운 목도리. 아, 또 독, 아씨. 한 번에 죽여야지. 독으로면 어떡하니. 아, 무뼈 닭발 먹고 싶다. 무뼈는 뼈 없어서 재미없잖아요. 재미없잖아요. 뼈 발라먹는 거 귀찮지 않아요? 아, 족발도 먹고 싶다. 제가 지금 공복이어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죽어, 죽어, 죽어. 아, 지금 집에 꼬부기 140 기절시켰나요? 뭐, 뼈 있는 닭발이나 없는 닭발이나 뭐 사람들 취향이 다르니까. 보쌈을 혼자서 어떻게 먹습니까? 동굴 집 앞에 있어요. 바로 갈게요.
기가는 올밀댐. 아우, 저걸로 치냐, 씨. 아, 존심상해.
저는 챙겼어?
런처 있는 것 같아. 기다려봐.
런처 제 거 캐찰이 갖고 왔는데 그 캐찰 타고 갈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이거 두고 갈 거예요.
이제 가도 돼. 두고 가. 두고 와.
지금 난데없이 초코님이 주무시는 바람에, 전투 캐찰 몰 초코님이 주무시는 바람에 우리끼리 조그만 집 털러 가요.
아까 나 휘파람 소리 컸어?
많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요?
수진양만 알아요.
뭐야, 뭐야. 이거 돌집에 화로 켜놨어요?
왜, 왜?
예, 나무 태우려고.
화로 좀 와서 꺼주세요. 저 꼈는데 지금 해찰이 피 달고 있는 것 같은데.
캐찰이 막고 있네?
야야야야.
뭐야?
야이씨, 뭐야 얘. 불 떨어진 캐찰.
뭐야, 이 상자 왜 안 열려? 미쳤네?
뭐 베이머스 문 때문에 막혀서.
그렇지, 나왔다. 수진양 프테라 타고 갈 거야? 왜 죽이시오. 뭐?
애들 얌전히 하늘에서 놀고 있었는데 잔인한 사람들. 저희 스테고도 taming 된 건가? 이게 뭐 털 게 있어요? 꼬부기를 갖고 오자고 한 거 보니까 센트리 건이 있긴 한데.
포기했어?
어? 이것도 동굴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시온이 어디 가요? 아, 나 그만 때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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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파. 아파. 빨리 죽여봐. 나 아파.
저 왜 못 죽이고 있어요?
어그로 풀어봐 그냥. 니한테 붙으니까 더 힘들어 저기.
그래, 좀 떨궈줘. 떨궈줘. 해찰로, 아니다.
쟤는 이속만 겁나 찍은 애들 같은데요?
들어가면 되지?
야, 이거 언제 잡고 있어?
거의 다 돼가는데?
걔 밀템프테라 아니에요?
1템 1000인데 얘네 체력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나저나 집은 어디야?
안장이 좁아.
아, 여기야, 여기? 야야야야야.
아, 스태미나 없는데?
좀 이 모양이 어그로 끌어줘야지 뭐.
안 돼요. 저 죽어요.
내가 어그로 끌어요?
아니요? 알아서 하겠죠 뭐.
센트리건은 다 고개를 숙이고 있고. 아, 저 뒤쪽에 있구나.
알로는 뭐야? 너무 건들지 말아야겠다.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와, 센트리건 이거 총알만 빼가도 어마어마하겠다. 저 뒤에 것만 꺼부기로 빼주고, 캐찰로 이거 식물테를 다 부수고.
아, 그 언더월드 입구 옆에 있는 부족 털려는 거죠 지금?
여기가 어딘데? 예. 이겼어요? 끝났어요?
아니요. 피 없어서 빠졌어요. 스틸로 채워야 되고.
애들 어딨어? 그냥 캐찰로 찝을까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피 별로 안 남았을걸요?
근데 어디 있는데?
나왔다. 글로 가.
네, 팡크님 어서와요. 뭐 하는 거예요?
거북이 있는 곳에.
이제 칠라고요. 아, 왜 속도가 못 따라가, 속도가.
아니, 그거 같은데.
오케이, 어그로 끌었다. 하나 잡고.
아,
시체 뭐 들었나 보러 갈게. 보러 가자.
진짜 고기 좀 보자.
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이씨. 야, 위에서 때리지 마, 존심 상해.
시체 캤어? 다 챙겼어?
아, 씨, 꼬리 잡혔어.
그냥 안장 잡으니까 내 인벤에 들어왔어. 죽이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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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체력을 얼마나 찍어놓은 거야, 얘네? 잡았다.
시체.
내려왔네. 그냥 안장.
우선 스태미나 3000.
이제 가자. 가죠?
저 어떻게 꼬부기 타고 우선 들어가요?
아니요, 그냥 멀리서 바주카로 일단 문부터 부시면 돼.
저 뒤에 센트리 건 살아있던데요? 털린 집 아니야?
어, 부셔져 있네.
많이 부셔졌는데요?
아, 캐치할 꼈다, 떴다.
저 어떻게 가냐?
수진양 어디 있어? 일단은 제가 꼬부기 타고 들어가 볼까요?
다 털렸는데? <laughs> 뭐지? 나 어디서 본 거지 아까?
있는 곳이라고 여기? 식물터에서 왜 안 쏴? 쏘네.
뭐야 이거. 씨. 근데 저 센트리 건 부수고 총알 먹고 싶은데?
어쩔까, 뭐. 부술까요, 그럼?
근데 뒤에 센트리 건 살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격 되나 한번 그럼 한 발로 시험해보죠. 한 발 쏩니다, 저 이따.
예.
저 이상한 탑같이 세워져 있는 거. 두 발 있으면 안 쏘겠지.
오른쪽 탑. 유격된 거예요 지금?
일로 여기 쓰면 될 것 같은데?
옆에 식물터에. 나도 쏜다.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설마 식물터렛한테 요격된 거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쪽에서 쏴봐, 일로.
요격된? 식물터렛한테 요격되는 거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쏜다?
아래쪽 쏴, 아래쪽.
아래쪽?
땅에다 쏘면 어떡해요?
위에 올려서. 뿅. 요격된다, 요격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이거요. 안 돼요.
저쪽 식물터를 부셔버리고 올까? 알로도 있네.
초코님 안에 템 좋은 거 있나?
내가 갔다 올게.
아야, 아파, 이씨. 센트리 건 맞는 것 같은데? 야! 캐찰 갔어, 캐찰 갔어, 캐찰 갔어.
아니, 왜 이렇게 가까이까지 가셨어요?
식물터를 부술라고요. 야, 저기 센트리 건 어디 또 있는데요?
아니, 시골트레만 많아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요? 엄청 위험한데.
어씨, 피도 없어. 템 먹어야 돼, 템 먹어야 돼.
제가 먹을게요.
예, 저도 왔어요.
내가 먹었어, 템 다.
아, 또 바보짓 시작이구나. 뭐 돌아서도 못 가는데? 센트리 건이 딴 데도 또 있나 본데요?
아니, 센트가 문제가 아니라 저 정도 아니면 캐찰로 가서도 캐찰이 죽어요.
아, 센트리 건 맞았어요.
센트건도 어디 살아있나 보네, 그럼.
저 뒤쪽에 있는 걸로는 거리가 안 될 텐데.
캐찰 죽었네.
저 야생 몇 자리였어요?
예? 뭔 야생이요?
야생 개찰 몇 자리였어요?
몰라요.
아씨, 가슴 아프다. 거기서 지금 바주카 싸봤자 다 요격 맞을 것 같은데요? 야, 나한테 침 뱉지 마. 근데 거길 뚫고 들어가봤자 뭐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총알 갖고 싶으시다고.
저 총알은 갖고 싶죠.
맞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온다. 안 되겠다. 됐어요, 포기해요.
그래요, 돌아가요.
털어봤자 의미가 없는데.
캐찰만 날렸네. 나 꼬부기 타고 가야 돼. <laughs> 템 다 챙겼죠?
네, 다 챙겼어요.
집으로 복귀해요?
네, 거북이 타고 기분을 복귀하세요.
야, 씨. 야, 여기서 집까지 언제 가? 여기서 집까지 언제 가? 우선 꼬.
잠깐만. 그럼 또, 11님?
네?
11님? 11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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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안 했어, 낙사 안 했어. 오케이, 콜.
됐어, 됐어, 됐어.
아, 깜짝이야.
꼬부기도 안 다치고 나도 안 다치고. 야, 이따 초콜릿님 들어오면 한 번 혼나겠는데요?
이미 들어와서 알고 계셔요.
아, 진짜요? 꼬부기 놀래요. 얘 강심장이에요, 보기보다. 야, 씨, 진짜 이 속도로 언제 가니? 거기다 비까지 오고.
처음 오셔요. <laughs>
헤엄 능력을 보여주자. 야, 이거 진동기 이렇게 오래 타다가 진동 없는 상태로 헤엄치면 엉덩이 얼얼할 텐데. 피라냐 없지? 아, 렉스 있다, 렉스 있다. 쟤 어떻게 피해가냐? 우리의 렉스를 어떻게 피해갈까요?
헤엄쳐서요. 이님 어디 계시지?
그 와중에 레벨업 했고.
헤엄은 빠르네요.
이게 빠른 거예요?
걸어갈 때보단 빠르잖아요, 그래도.
걸어갈 때보다 빠르죠. 그 와중에 또 레벨업.
이거 강, 네, 시베님이 가는 쪽으로 강 건너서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쭉 가다가 또 강 나오면 그쪽 들어가시면 바로 우리 집이에요.
뭐라고요? 아, 저 3인승 타고 싶다.
3인승?
아, 아파, 이씨, 피라냐! 궁디 깨물지 마. 우리 엄마도 내 엉덩이를 못 때리는데. 빨리 와.
3인승 꼈다, 돌에.
돌에 꼈어요?
네. 3인승 돌에 꼈어. 이거 못 움직여.
어디, 어디?
저 안 보여요? DDD.
아, 이보영 저기 있다. 근데 지금 독화살이 없잖아요.
이거 팀이 가능한, <laughs> 네. 아, 3인승 하고 싶은데? 누가 와봐요.
꼈어, 꼈어, 꼈어. 빨리 가가지고 저희 창고에 독화살 있어요.
아니, 지금 제가 가면 얘 도망가는 거 풀려요. 어그로.
수진양?
좌표 어딘데요?
얘가 GPS 좌표로 35.3, 58.7.
잠시.